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최근 연속으로 받고 있는 충격적인 제보! 공짜 레인보우 생성 버그? 혹은 핵이 발견되었다고라? 아니 복사 버그도 아니고 또 굉장히 귀한 제보군요. 우리 일단 영상 하나 보고 돌아갑시다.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레인보우 아스트라? 야, 자 이거 펫시뮬도 오래 하고 볼일이다. 아니, 황금 아니 황금 개발샵에서 이제 하다가 레인보우 아스트라라니? 근데 이 친구 보니까 굉장히 놀라운 연금술실력을 갖고 있어요. 짠! 이거 봐. 양말 코기도 레인보우로 바꿔버리더라고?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거는 아직 이 제보를 제가 이 친구 한 명에서 받은 게 아니라는 거. 아니, 다른 친구가 무진장 신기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이 친구 보면은 레인보우 휴즈 케이크 있는데 지금 이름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름에 주목해주세요. 이름을 자, 하이하이로 바꾼단 말이지. 자, 아무튼 이 하이하이의 레인보우 휴즈 케이크 자, 빼보도록 합시다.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아니 저, 아 분명히 레인보우인데 왜, 아 왜 골드 되지? 아 무슨 일이야? 네, 여전히 골드인데. 아니 이럴수가? 맞습니다. 아니 골드가 레인보우로 바뀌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죠 이게? 예? 아니 그야말로 정말 오락가락하는 버그가 아닐 수 없는데, 아 도대체 이거 뭐야 싶은 친구도 많을 거예요. 아니 우리 첫 번째로 제보해준 라이언 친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알려줬는데요. 아니 이 친구 얘기에 따르면은 거래 공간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유튜브를 보고 한 십 분 이십 분 안에 다시 보면은 레인보우로 변해있더라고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론상 아스트라의 갤럭시 페가수스, 체스트 미믹 등 아, 모든 펫들을 레인보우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사실 맘 같아서는 내 뒤에 있는 요 휴즈들도 몽땅 레인보우로 바꿔버리고 싶은데 이게 진짜 바뀌는 건 아니고 시각적 효과에 그치는 것 같아서 아쉽긴 하네요. 아 뭐 이외에도 놀라운 버그나 영상 있으면 언제든지 내 메일 게이밍존 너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